올해로 두 번째를 맞은 농협사료 우수농가 시상식이 대전 유성구에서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전국 상위 3% 이내 출하 성적을 거둔 17개 농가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는데요. 농협사료는 이번 시상식을 계기로 우리 축산기술을 확산하고 국산 축산업 경쟁력을 더욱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백초희 기자가 시상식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올해 2회차를 맞은 농협사료 우수농가 시상식이 28일 대전 유성구 ICC 호텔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종대 농협사료 대표와 지역 농축협조합장, 수상농가 등 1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농협사료 우수농가 시상식은 출하 성적이 뛰어난 농가를 발굴하고 우수축산 기술을 널리 확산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시작됐습니다. 올해는 총 17개 농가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최우수상은 거세우를 출품한 3개 농가가 수상했고, 우수상은 암소 부문 3곳, 거세우 부문 6곳의 농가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도 5개 농가인 특별상이 수여됐습니다.
뜻하지 않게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국민의 먹거리잖아요. 좋은 건강한 소를 키워서 국민들한테 더 좋은 이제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어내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가 이제 옛날에는 지육이 뭐 450kg 선까지 아주 고작을 했었는데 요즘에 와서는 그래도 500kg 넘으니까는 그래도 무언가는 그 사료의 원인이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축산은 고급육을 계속 발전해 나가야 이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들 농가는 농협사료 제품을 이용해 전국 상위 3% 이내에 드는 출하 성적을 기록하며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에 따르면 전국 상위 3% 농가 기준은 도체중 484.4kg, 등심 단면적 102.1cm, 근내지방도 7.0 수준입니다. 올해 수상 농가들은 이 같은 기준을 뛰어넘는 성적을 기록하며 탁월한 사양관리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근내 지방도가 우리나라 평균이 작년에 6.2였던 것에 비해서 수상농가 전체 평균이 7.7 수준으로 1.5 정도 더 높은 성적을 거두었고요.
환영사를 맡은 정종대 농협사료 대표는 축산 현장을 묵묵히 지켜온 농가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농협 사료는 다산 정약용 선생께서 주창했던 편농, 후농, 상농이라는 삼농 정책을 실천해 나가겠다. 지금보다 더 편한 축산, 더 돈되는 축산, 더 대우받는 축산인을 만들어 나가는데 농협사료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쏟아내야 되지 않겠냐.
이어 앞으로 우수 농가의 기술을 확산해 생산성을 높이고 국산 축산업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MBS 백초희입니다.